안녕하세요. 오 학년 임다은입니다. 방가반가반은 지난 구월 해외이동학습으로 인도에 다녀왔습니다. 해외이동학습이란 말 그대로 해외에서 배움을 이어나가는 오 학년 교육과정 중 하나입니다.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그 안에서 평화, 사랑, 자립 등의 가치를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To the Origin이라는 주제를 잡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간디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며 그의 삶과 사상, 철학을 이해해보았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 많이 들뜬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희 어디 가고 있죠? 피카츄 피카츄. It's Indo. It's Indo? It's Delhi, Delhi.
야, 인도, 인도, India, India.
Yes, yes.
순간순간 짜증내고 화내기 시작하면 옆으로 번져, 전염병처럼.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아 그냥 이 상황을 내가 그냥 받아들이고 즐겨야 되겠다 하고 그러고 가자고. 나조차도 그럴 거야. 나 되게 짜증 많은 사람이잖아, 그치?
인도의 수도 델리에 도착한 방가 친구들. 입국 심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뭐라고? 나 못 들었는데?
이렇게 시작된 여행은 여덟 개의 지역을 돌며 사십이 일, 총 육 주의 시간을 인도에서 보내게 됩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